노후생활비 노후준비 시리즈. 국민연금 가입자들이 화가 나는 세 가지 이유. 지금까지 낸 돈 환불해주세요. 청년 세대의 가혹한 국민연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국민연금 개혁안입니다. 보험료율을 12, 15, 18%로 올리고 수급 개시 연령은 66살, 67살, 68살로 늦추는 것이 핵심인데요. 국민연금 가입자는 1년 새 7만 명 감소했는데 돈을 받을 수급자는 43만 명 늘어났습니다. 돈 받을 사람은 늘고 돈 낼 사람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갈되어가는 독에 물을 부으려면 가입자 부담이 늘어납니다. 보험료율이 9%인 현재는 월급 300만 원인 직장인이 월 소득의 4.5%인 13만 5천 원을 보험료로 냅니다. 보험료율이 15%로 오르면 내야 할 보험료가 22만 5천 원으로 껑충 올라갑니다. 자영업자처럼 보험료 전액을 자기가 내는 지역가입자는 얼마나 돈을 내야 할까요? 자영업자 월 소득 300만 원 기준 납입액은 27만 원에서 45만 원으로 커집니다. 국민연금 받는 돈 10%포인트 늘리면 미래세대 급여 37% 보험료 폭탄. 현재 세대가 국민연금 수령액을 지금보다 올리면 청년 세대는 번 돈의 30% 이상을 떼이는 보험료 폭탄을 피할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연금 임의가입자 수는 왜 줄어들고 있는 것일까? 주부학생군인 등 임의가입자 수는 지난 2021년 40만 명까지 늘어났지만 2023년 4월 35만 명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냥 안 내고 안 받겠다는 민심은 국민연금 설문조사에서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2023년 왕개미 연구소와 설문조사 플랫폼 틸리언 프로가 30대에서 60대 전업주부 1,045명에게 국민연금 임의가입을 하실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무려 74%가 가입하지 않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남녀 직장인 823명에게는 퇴직 후에도 국민연금에 계속 돈을 넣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응답자의 무려 65%나 납입하지 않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문가들은 국민연금에 숨어있는 세 가지 허점이 국민들의 자발적 가입 의욕을 꺾고 있다고 말합니다. 국민연금은 열심히 일하면서 꼬박꼬박 연금 낸 사람만 호구되는 제도라는 말이 있는데요. 국민연금 괴상한 허점 세 가지를 알아봅니다. 첫 번째 허점, 차곡차곡 소득을 저축한 일개미에게 불리한 이상한 제도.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인 사람은 매달 32만 3,180원씩 정부에서 기초연금을 받습니다. 특이한 점은 젊을 때 기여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았어도 자격만 되면 받을 수 있습니다.
2023년 올해 기준 65세 이상 656만 명이 받고 있는데 예산은 23조 원입니다. 보건사회연구원에 따르면 기초연금 예산은 매년 늘어 2065년에는 217조 원까지 불어납니다. 기초연금은 처음 제도가 도입됐던 당시인 2008년 기초노령연금 때만 해도 월 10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선을 치를 때마다 복지 공약으로 등장하더니 정부의 공약으로 40만 원 부부 합산 64만 원까지 높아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선은 기초연금 10만 원 인상이 국룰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솔직히 돈은 많이 받을수록 좋습니다. 다만 기초연금은 못 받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불만을 터뜨리는 허점이 있습니다. 기초연금 탈락자인 60대, 70대 분들은 열심히 돈 버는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사는 사회가 되어야 하는데 젊어서 기여금 한 푼 안 넣은 사람에게는 늙어서도 돈을 준다고 강하게 비판합니다. 한편 자발적으로 국민연금에 돈을 더 넣었던 분들도 허탈하긴 마찬가지인데요. 노력하지 않아도 공돈 주는데 괜히 정부 말만 믿고 허리띠 졸라 매면서 꼬박꼬박 냈다고 후회합니다. 왜 후회를 하실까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연계감액제도 때문입니다. 연계감액제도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기초연금의 150%, 즉 2023년 기준으로 약 49만 원이 넘으면 기초연금을 최대 50% 깎는 제도입니다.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동시 수급하시는 분들은 291만 명이나 됩니다. 동시 수급자분들은 어이가 없습니다. 국민연금은 젊을 때 열심히 일해서 번 내 월급으로 차곡차곡 넣었고 기초연금은 국가 세금으로 주는 것인데 돈의 성격과 출처가 완전히 다른데 왜 상호 연계해서 깎느냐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수급자 김씨는 분통이 터집니다. 기초연금으로 최대 50% 손해보고 연 2천만 원 넘게 받으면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평생 탈락에 연금액 50%는 건보료 부과 대상으로 잡힙니다. 젊을 때 월급에서 국민연금을 매달 떼었는데 건강보험료나 기초연금으로 국가가 여기저기서 뜯어갈 궁리만 하는 것 같습니다. 왜 소득이 있는 국민연금 가입자들은 이렇게 불리한 건가요? 이건 역차별이라고 김 씨는 말합니다. 국민연금 두 번째 단점, 노부부 중복급여 금지 조항. 박영환 이덕자 부부는 함께 국민연금을 받다가 남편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중복급여 금지 조항에 따라 이덕자 씨는 본인이 가입한 국민연금과 유족연금 중에서 한 가지만 골라야 했는데요. 즉, 1번 배우자 유족연금, 20년 이상 가입 시 원래 연금의 60%, 내 연금은 소멸과 2번 내 연금 더하기 유족연금의 30% 중에서 하나만 골라야 합니다. 만약 1번 배우자 유족연금을 선택하면 이덕자 씨가 60세까지 낸 수천만 원은 헛돈이 되고 맙니다. 결론적으로 부부가 국민연금에 가입해서 최대 혜택을 누리려면 평균 수명 넘어서까지 오래 살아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노후 재취업한 사람의 연금을 깎는 황당한 제도. 회사를 정년 은퇴한 후에도 다시 재취업해서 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재취업으로 소득이 생기면 국민연금이 깎이는 제도가 있습니다. 연금 수령 기간 중에 소득이 일정액 넘게 생기면 국민연금은 무려 최대 50% 감액됩니다. 소득 한계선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3년 평균 소득이 기준인데 2023년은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합쳐 월 286만 원이 한계선입니다. 즉 월 286만 원 이상 세후 소득이 생기면 국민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합니다. 감액 기간은 최장 5년입니다. 고령화 선배인 일본의 경우는 어떨까요? 물론 일본도 소득이 일정 금액 이상이면 국민연금을 감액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고령 근로를 장려하기 위해 제도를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연금 감액 기준선을 종전 28만 엔, 한국 돈으로 약 258만 원에서 47만 엔, 약 433만 원으로 넉넉하게 높였습니다. 즉 노후에 일해서 버는 돈 약 433만 원까지는 연금을 깎지 않게 개선한 것입니다. 한국은 2022년 말 기준 국민연금 수급자 12만 8천 명이 노후에 일해서 일정 소득이 생겼다는 이유로 연금에서 1,906억 원이 깎였습니다. 소득으로 인한 국민연금 감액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금을 정상 시점보다 최대 5년 뒤까지 미뤄서 받는 연기연금을 택하는 것도 하나의 해결책입니다. 참고로 연기연금을 신청해 고액을 받게 되면 건강보험료 부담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득실을 잘 따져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